그리고 재산 피해 상황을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신현욱 기자, 정부 공식 피해 현황 어떻게 집계되고 있습니까?
네, 먼저 인명피해부터 보면요. 오늘 오전 6시 기준 전체 사망자와 실종자는 12명입니다. 사망자가 10명, 실종자가 2명입니다. 그리고 부상자도 3명이 있습니다. 사망의 경우 침수된 경북 포항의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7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포항에서 70대 주민이 대피 도중 급류에 휩쓸려서 숨졌고 경주에선 주택 안으로 토사가 유입돼 안에 있던 80대 노인이 숨졌습니다. 이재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울과 울산에서 8개 세대 13명의 주민이 주택이 파손돼 임시거처로 이동해 귀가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경남과 전남, 부산 등에서 모두 4,700여 명의 주민들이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 마을회관이나 숙박시설로 일시 대피했습니다. 이 가운데 1,000여 명은 아직까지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재산 피해는 어느 정도로 나타났습니까?
네, 먼저 건물 피해를 보면요. 현재까지 제주와 경기 등에서 주택 8,300여 채와 상가 3,000여 채가 침수나 파손된 걸로 중대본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또 어선 14척이 파손됐고요. 도로와 교량 같은 공공시설의 경우 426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농작물 피해 면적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경북과 경남, 전남 등에서 모두 3,800여 헥타르의 농작물이 침수나 낙과 피해 등을 입은 것으로 잠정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정전 피해도 잇따랐는데요. 태풍으로 제주와 경남, 부산, 울산 등에서 모두 200건의 정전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세대수로 따지면 모두 8만 9천여 세대가 태풍에 따른 전기 공급 중단으로 불편을 겪은 것으로 집계됩니다. 중대본은 위기경보 수준을 심각 단계에서 주의로 하향하고 3단계 비상근무 태세를 1단계로 낮췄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KBS 뉴스 신현욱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용산 대통령실에서 태풍 피해 상황 긴급 점검 국무회의를 주재합니다. 윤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태풍 힌남노에 따른 전국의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앞으로의 복구 방안과 이재민 등에 대한 지원 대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오늘 경북 포항을 찾아 주민들을 위로하고 피해 대책도 협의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어제였던 검찰 소환조사 일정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발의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이 대표의 검찰 불출석에 대해서는 초법적 존재가 되려는 것이냐, 또 특검법 발의와 관련해서는 이 대표 방탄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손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고심 끝에 검찰 소환 조사에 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정치 보복성 수사다. 망신주기식 출석 통보에 응할 필요가 없다는 당내 의견을 따르겠다는 겁니다.
민주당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검찰 요구를 받아들여 서면 진술 답변을 했기에 출석 요구가 소멸돼 출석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혐의에 대해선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백현동 용도 변경 과정이나 대장동 특혜 개발 의혹 관련 발언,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을 몰랐다고 말한 것도 모두 사실대로란 설명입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이르면 추석 전 발의하겠다며 공세 수위를 높였습니다. 특검법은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허위 경력 의혹에 초점을 맞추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국민의힘은 특검법 발의는 이재명 대표를 수호하기 위한 방탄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박형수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특검까지 방탄조끼로 활용하려는 매우 비겁한 정치 공세이자 물귀신 작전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대표의 검찰 불출석은 정치 탄압을 내세워 초법적 존재가 되려는 것이냐며 날을 세웠습니다. 검찰은 어제 경기도청을 압수수색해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 공보 담당자 사무실에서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선거법 위반 공소시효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정치권에선 이 대표 기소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손서영입니다.
국민의힘이 새 비상대책위원장으로 호남의 중진인 박주선 전 국회 부의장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직전 비대위원장이었던 주호영 의원은 위원장직을 맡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방준원 기자입니다.
지난달 법원 결정으로 직무가 정지됐던 주호영 전 비대위원장, 새 비대위 사령탑으로도 유력하게 거론됐지만 깜짝 기자회견을 열어 고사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주호영 전 비대위원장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것이 좋다는 취지라며 훨씬 더 좋은 분을 모시도록 당에 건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법원이 가처분 결정 과정에서 지적한 주호영 비대위 출범 과정의 절차적 문제 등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권성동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는 중진과 재선, 초선 의원들과 연쇄 간담회를 갖고 새 비대위 인선과 관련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간담회에선 새 비대위에 대한 가처분도 인용되면 어떻게 하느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지만 의원 대다수는 권성동 권한대행에게 비대위원장 임명 등을 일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권성동 권한대행은 간담회 뒤 후보군이 3명으로 압축됐다고 밝혔고 이르면 오늘 새 비대위원장 후보를 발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새 비대위원장 후보로는 민주당 출신으로 호남 4선 중진인 박주선 전 국회 부의장 등이 거론됩니다. 대통령 취임식 준비위원장을 맡기도 했던 박 전 부의장은 윤석열 대통령과 서울대 법대 동창의 검찰 선후배 사이로 윤 대통령과 신뢰가 두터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새 비대위원장을 확정한 뒤 내일 전국위원회에서 임명 안건을 통과시킬 방침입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신규 확진자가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방역당국은 아직 유행의 정점 구간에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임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9만 9,837명입니다. 일주일 전 같은 요일보다 1만 5천여 명 적은 겁니다. 지난주 하루 평균 코로나19 주간 확진자 수도 일주일 전보다 약 22% 감소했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0.83으로 하락해 2주 연속 1 미만을 유지했습니다. 다만 신규 확진자 가운데 재감염 추정 사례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5%대였던 재감염률은 지난달 넷째 주 10%에 육박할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방역당국은 확진자 발생이 감소 추세로 접어들었지만 코로나19 유행은 여전히 정점 구간을 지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국과 수도권의 코로나19 주간 위험도를 중간, 비수도권은 높음으로 유지했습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등의 영향으로 코로나19와 인플루엔자의 동시유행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했습니다. 앞서 지난 3일 확인된 국내 두 번째 원숭이 두창 환자는 국립중앙의료원에 입원 치료 중이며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방역당국은 모두 15명의 접촉자를 확인했고 중위험 접촉자 2명은 능동감시, 나머지는 보건교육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거리두기 없는 명절 연휴를 앞두고 보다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임주영입니다.
교수단체들이 김건희 여사의 논문이 모두 표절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앞서 논문들이 연구 부정이 아니라고 결론냈던 국민대에 조사 결과 철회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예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론의 여지 없이 모든 논문이 표절의 집합체이며 그 수준 또한 학위 논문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김건희 여사의 박사학위 학술지 게재 논문 등 4편을 검증해온 범학계 국민검증단이 표절로 결론 내렸습니다. 한국사립대학 교수회 연합회와 전국교수노조 등 14개 단체로 구성된 범학계 국민검증단은 지난달 논문 검증에 착수했습니다. 국민대가 김 여사 논문 3편에 대해 표절이 아니라고 발표한 직후입니다. 한 달여 만에 국민검증단은 검증 결과를 내놓고 국민대 판단을 정면 반박했습니다. 검증단은 우선 김 여사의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이 구연상 숙명여대 교수의 논문을 그대로 짜집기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구 교수의 논문 일부를 복사해 붙여 문장 40개가 일치하는 부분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식거래 사이트와 인터넷 블로그글, 정집 홈페이지 등을 그대로 베낀 문장만 146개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학술지 게재 논문 3편에 대한 검증 결과도 내놨습니다. 검증단은 신문 기사, 개인 블로그 등을 그대로 복사해 붙였다며 표절이 매우 심각한 수준이다. 대필에 의한 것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 의심마저 든다고 밝혔습니다. 검증단은 이 같은 결과를 토대로 국민대가 김 여사 논문 4편이 연구 부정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발표한 재조사 결과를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재조사위원회 위원 명단과 최종 보고서를 즉각 공개하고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후속 조치에 나설 것을 요구했습니다. KBS 뉴스 이예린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쓰기 위해 북한에서 대량의 무기를 사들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식 워싱턴에서 김기현 특파원이 전합니다.
러시아가 북한산 포탄과 로켓 등을 대량 구매하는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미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전략소통조정관은 아직 해당 무기들이 러시아에 사용됐다는 확증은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해당 발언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쓰기 위해 탄약 수백만 발이 거래됐다는 미 정보당국발 보도를 확인한 겁니다. 이 같은 정보는 러시아가 최근 군수품 보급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관측 속에 나왔습니다. 서방 측 수출 통제 등으로 러시아가 자체 생산 능력이 떨어지면서 몇몇 권위주의 국가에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러시아는 최근 이란산 무인 항공기도 수입했지만 대부분 기술적 결함이 있었다는 게 미국 측 평가입니다. 북한의 경우 정확한 무기의 종류와 수송 시기 등 세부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무기 수출 자체만으로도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입니다. 미 백악관은 다만 러시아에 대한 테러 지원금 반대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역 인도적 지원과 식량